안녕하세요, 코인생각입니다. 오늘은 오월 마지막 주 코인 시장의 뜨거운 이슈들을 정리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합시다. 일. 미중 갈등과 시장 불확실성. 사월 PCE 물가지수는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줬지만 금리 인하 기대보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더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무역 합의를 위반했다고 비판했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도 미중 무역 협상 교착 상태를 언급하며 투자자 불안을 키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부과 계획은 법적 공방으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죠. 미국 연방국제통상법원은 관세 중단 결정을 내렸지만 항소심에서 효력을 유지하며 상황은 여전히 유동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삼 분기 실물 지표 둔화가 시장 변수가 될 거라 전망합니다. 미중 갈등, 지정학적 리스크, 경기 침체 우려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비트코인 ETF 대규모 순유출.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육 점 일사억 달러, 약 팔천사백구십육억 원 규모의 순유출이 발생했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이후 최대 규모로 블랙록 아이비아이티 사 점 이팔억 달러, 피델리티 에프비티씨 천삼백칠십일만 달러 등 주요 이티에프에서 자금 이탈이 두드러졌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찍고 조정 국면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십만 달러 심리적 지지선을 지킬 수 있을지 주목합시다. 삼. 메타 비트코인 자산 편입 부결. 메타 주주총회에서 비트코인 자산 편입 제안이 찬성 삼백구십이만 주, 반대 사십구 점 팔억 주로 부결됐습니다. 주주들은 안정성과 규제 리스크를 이유로 반대했죠. 아직 미국 대기업의 비트코인 투자는 뜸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지속되는 한 대기업의 참여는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사. 중국 비트코인 비축자산으로 주목. 중국 정부 산하 싱크탱크가 비트코인을 달러 패권 대비책이자 비축자산으로 평가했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이 국가 간 패권 경쟁의 핵심 자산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보이네요. 흥미로운 전개가 기대됩니다. 오. p2e 게임과 대선 이슈. 다가오는 대선을 앞두고 블록체인 기반 p2e 게임 합법화가 정치권의 뜨거운 쟁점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는 p2e 게임은 국내에선 사행성 논란과 규제로 막혀있죠. 정치권에서는 각 후보마다 조금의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반대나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게임사들은 규제로 인해 해외 시장에서만 p2e 게임을 선보이고 있죠. 코로나 시기 p2e 게임 코인과 관련 주식이 큰 상승세를 보였죠. 최근 위믹스 상폐, 넥슨의 코인 출시 등으로 피투이에 관심이 쏠립니다. 우리나라는 게임 강국인데 사행성 논란으로 국내 서비스가 막혀 우회로를 낳고 있어요. 현상을 인정하고 제도적으로 활성화하는 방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오월 마지막 주 코인 시장 이슈 잘 보셨나요? 시장 변동성이 큰 만큼 신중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코인 생각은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